아, 이것도 살짝 끊기는데. 아, 끊기는데. 괜찮을까? 아, 20초에 1메가 되네. 일단 해봅시다. 자, 오늘은 다시 제가 스카이림 해야겠어. 응. 내 인생 게임? 결국 스카이림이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게임, 다행히도 인게임에서는 끊기는 걸 못 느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마우스 포인터 다시 보이네. 짜지고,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안 보이죠? 됐다. 뭐야. 끊김이 많이 안 느껴지겠지? 키를 까먹었어. <laughs> 금세 그렇게 안 했다고 키를 까먹고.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오오. 오오, 아, 맞다. 나 드래곤 그거였지? 어. 야, 얘부터 죽여야겠다. 쉣! 쉣! 드로거가 개 많구나, 여기. 자. 치유, 치유, 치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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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나, 야! 키가 뭐였지? 아, 키를 까먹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아, 너무 오랜만에 했다.
어디야? 여기네. 어떻게 깨? 이거 잡을 순 있어? 내가 너무 파밍을 안 하고 온 거 아니야? 살짝 그런 거 같은데. 여기는 드래곤이 못 오지 않을까? 아, shit. The fuck. 오케이. 안다, 안다. 오, 좋아, 좋아. 이 다리가 생명이야. 생명의 다리. 그건 생각 못했지. 아, 튀어, 튀어, 튀어. 다시, 다시 절로. 다시 이쪽으로. 여기 앉습니다. 난 그럼 다시 일로 와서 이 드로우거들. 쏘지 마. 이 잡목부터 처리해야겠어. 처리하고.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다시. 뭐야? 너! 너는, 어? 드래곤만 없었어, 와. 진작에 죽었어. 얼로 내려갈 거니? 이게 더 좋은 건가? 나 지금 못 끼고 있어. 개 쓰레기. 뭐야, 어딨어? 어딨어? 어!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제발. 아니, 이거 깰 수 있는 거 맞지? 뭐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아니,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스태미너가 너무 딸리네. 자, 올라가자. 이때야. 이때야. 빨리 가자. 뛰어, 뛰어, 뛰어. 아, 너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방해, 아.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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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냉탕 온탕, 냉탕 온탕. 내 심장이 놀래잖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도 아니야, 너도 아니야, 너도 아니야. <laughs> 아이, 하지 말라고. 아, 나 죽어. 오! 사망샷. 어떻게 깨지?
아니, 자, 저장을 합시다. 뭐야, 스크린샷이잖아. 저장키가 뭐였지? F9? 불러보기네? 아씨. F5? 아, F5. 오케이. 일단은 여기서 짜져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짜져 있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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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해, 못 봤어. 아니, 저걸 잡으라고? 말이 돼? 말이 되는 건 둘째치고, 야. 야, 니네 짜져, 야. 야, 들어가, 짜져. 잘못 썼잖아, 이씨. 어디야, 어디야. 뭐야, 어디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이거 깰 수 있나? 나 여기 괜히 왔네. 못 깰 것 같아. 개 아파, 진짜. 이렇게 스카이림 시작하자마자 망한 건가? 간신 살았어. 아, 또 잘못 썼어. 아, 나이스. 오케이. 일단 죽었어. <laughs> 잡았으니까 된 거고. 아직 있구나. 미안해. 안 건드릴게. 아직 있구나. 뭘로 잡아야 돼? 미치겠네. 어딨어? 어디로 갈 거야? 아, 그걸 날면서 할 거야? 어디야? 튀어. 일단 튀어야 되는 것 같아. 야, 들어가 어딨어? 야, 너부터 좀 잡자. 어딨어? 나와. 오케이. 아, <laughs> 개오래 걸리겠는데? 여기 아니야! 오지마! 잘못했어. 잘못했어. 야, 들어오고 어딨어? 개 거슬리네.
아, 아씨. 일단 풀피를 채우고 드래곤 소환. 아, 이게 있구나. 드래곤이여, 나에게 힘을. 나 살려줘. 나 죽을 것 같아. 아, 드래곤의 추락도 있네. 드래곤의 추락도 있습니다. 아, 미친. 아, 제발. 아, 드로거 저거 활 쏘는 거 개거슬. 뭐야 이거? 뭐야? 뭐 떨어져 있는데? 아, 제발. 아, 쏘지마. 그리고 왜 드래곤 안 와? 마이, 마이. 어? 내 드래곤. 내 드래곤 왜 안 와? 야, 안 불러지나? 안 되는데? 나 이거 못 깨. 누가 봐도 이거는 못 깨. 이거를 뛸래야 뛸 수가 없어. 아, 제발. 거기 아니야! 아! 야, 갑자기 화면 막 어두워지는 거 이거 미치겠다. 야, 이거 무슨 회복 마법 착하는 것도 아니고. 저장합시다 일단. 여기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앞에 있구나! 앞에 있구나. <laughs> 앞에 있구나. 미안해. 못 알아봤어. 아, 나 짜증나. 깰 수 있는 거야? 물어나 보자. 야, 깰 수 있는 거냐고. 짠, 짠, 짠. 못 깰 것 같은데? 왜 용원이 안 돌아오지? 용원 겁나 안 돌아오네? 어쩔 수 없지. 아, 여기 있니? 걔 자꾸 화살로 깔짝대지 마. 걔 거슬려. 아, 제발. 아, 제발. 나 물로 뛰어들래. 물에 있으면 불에 안 타지 않을까? 물에 있으면 불에 안 타지 않을까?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못 오지. 죽을 것 같아.
못 오지. 어딨어? 저기 있네. 이거 설마 불에 타? 아니지? 불에 안 타지? 불에 안 타, 안 타, 안 타, 안 타, 안 타. 오케이, 안 타. 너 할 수 있는 거 없어. 아, 제발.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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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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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야. 뛰어. 지금이야. 근데 용원이 너무 안 오는데? <clears throat> 용원이 오면은 그냥 이거 하면서 달리면 되는데 용원이 안 와. 아, 미친놈. 아, 제발. 아, 냉기 걸지 마. 냉기 진짜 걸지 마. 아, 제발. 제발. 빨리, 빨리. 용원! 용원이 와야 돼. 용원이 와야 내가 살아. 아, 제발 진짜 걸지 마. 용원이 와야 살아. 용원, 용원, 용원 빨리 와. 용원 너무 안 온다. 그 드래곤 소환 그거 괜히 했다. 나 안으로 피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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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제대로 된 아니, 아니야. 어? 신뢰가 다 박살났네? 어딨어? 일단 좋아요. 여기서 쟤네 잡고 갑시다. 이 싸가지 없는 애들. 오, 드래곤. 드래곤 밖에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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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해주고 있고. 얘네부터 잡고 가야겠어. 잡고. 더 있을 거야. 더 있어. 더 있단 말이야? 뭐야. 어디야? 오케이. 또 왔어. 아, 거의 블리자드급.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있어, 또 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는 너와 나만의 공간이다. 드래곤의 도움 따위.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저장 한번 해주고요. 아! 불러오기 눌렀어! 장애인 같은 년. 뭐하냐. 뛰어내려. 아, 불러오기 눌렀어. <laughs> 너무, 너무 오랜만에 해서 이거를 기억을 못하네. 아, 불에 타잖아. 타잖아. 이 버그야. <laughs> 야! 야, 물이야, 물이야. 야, 나 물이야, 물이야. 물이라고. 정신 나갔네.
레벨 상승, 생명력. 자, 여긴 못 찍고 찍을 게 <clears throat> 질주 공격? 찍어야지 뭐. 아, 일단 나와봐. 나오고. 일단, 다 찼어. 다 찼어. 다 찼어. 이때야. 뛰어. 뛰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이 따돌렸어. 따돌렸어. 아까보다 좋아졌어. 아, 레벨업 하면 이게 다 차네. 아, 행복해라. 아, 제발. 이거 안 바꿨지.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아, 제발. 짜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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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여기 말고 더 좋은 실내를 <laughs> 찾아 가고 싶은데 없나? 아, 미친. 더 많아. 아, 더 많아. 아, 아, 짜라짜짜짜짜짜짜짜짜. 우후! 도착! 오케이. 여기구나. <laughs> 여기로 오는 거였구나. 어쩐지 너무 빡세다 했어. 뭐지? 뭐 하면 되지? 이제 무기를 듭시다. 들자마자 썰어버리게 나와버렸네. 아이고, 아, 너무 많잖아. <laughs> 너무, 너무 많잖아. 한 마리씩 와. 야, 씨. 안 와? 오란 말이야. 오란 말이야. 왜 안 와? 빠세! 개센데? 세긴 세다. 나 죽어. 죽어, 죽어. 이때 치유를 쓰지 않고 불꽃으로 한 손은 불꽃, 한 손은 치유! 는 개소리고.
빠세. 빠세. 내가 이긴다. 뭐야, 뭐야. 아, 더. 어쩐지 막, 뭐가, <laughs> 슉슉슉. 아, 미친. 또 있어. 아, 그만해. 뭐야. 얘 마법사? 아, 제발. 그 손 내가 잘라드릴게. 어? <laughs> 그 손 내가 더 이상 못 쓰게 잘라드릴게. 아, 뭐야. 아, 또 뭐 일어나. 왜 또 일어나? 어, 막혔어. 빠세! 찢어. 일어나지 마. 아이고, 아. 뭘 먹은 거야. 버려. 더 좋은 거 없나? 없네. 내가 뭘 하고 왔어야지. 어디야? 어디야? 아, 저기구나. 훗! 뭐야, 사람 아니구나. Yes. 아, 또 이건데. 나 이거 못하는데. 자, 여기 일단 뱀이 있고, 이건 1인칭으로. 여기 일단 뱀이 있고, 여기에는 뭐가 없어. 없고, 여기 돌고래가 있어. 근데 이게 세 면이 다 있어서 뭔 소리지? 저기 뱀이 있고, 또 여기 독수리가 있네. 왜 네 개야? 아, 이걸 기준으로 하는 거겠지? 이게 기준인데, 어디야? 어디 갔어? 뭐야? 뭐지? 암튼 일단 여기는 뱀이랑 여긴 돌고래를 해놓는 게 맞는 것 같고, 자, 여기는 돌고래 합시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반응이 없죠? 새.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이거? 아, 양초. 아샹. 뭐지? 짠. 짠. 아니, 지뢰가 <laughs> 겁나 느리게, 어? 왔다 갔다 해. 짠. 뭘까? 짠. 저게 열려야 된단 말이지? 아니면 저걸 기준으로 이걸 뱀을 하고 이걸 새를 해서 이거를 이렇게. 개소리고. 다음은 안되고. 뱀! 안되잖아. 뭐지? 엿같네? 아, 자, 여기 있고 저기 있고 저기 있고 여기 하나 더 있어. 또 있나? 또 있나요? 없는데요. 없는데? 이러면 뭐 찍어 맞추는 거밖에 더 돼? 아니면 이쪽이 이 같은 모양의 맞대기 이렇게 해서, 아니 맞네. 이렇게 해서 짠! 안되고 짠! 안되고 짠! 오! 한쪽 문이 열렸어. 근데 왼쪽엔 안 열려. 암튼 갑시다. 뭐야? 꽝이야?
아이씨. <clears throat> 아, 겁나 좋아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는, 아, 다, 오! 그렇구만. 그렇구만, 그렇구만. 여기 뱀이지? 아, 아, 아! 아니잖아. 뭐야? 아닌데? 여기는 다 같은 새를 했더니 열렸고, 저쪽은 다 뱀을 했는데 안 열리고. 퍽! 돌고래? 돌고래 남았어. 세 개 같은 거 하는 거는 돌고래 남았어. 짠. 아, 미치겠네. 뭐지, 그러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짜증날라 그래. 어? 짜증날라 그래. 짜증날라 그래. 빨리 나에게 답을 줘. 장난까냐? 뭘까? 아, 아, 이거지. 좋아. 좋습니다. 행복하네. 진행을 할 수 있어. 뭐야, 뭔 소리야? 아이, 미친.